에스라 1장 6절에 보면요. 자, 이제 책이 이제 중요합니다. 출애굽의 모티브를 썼다라는 거죠. 과거의 역사성과 연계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에스라 1장 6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출애굽기 25장 2절에 보십시오. 성막을 지을 때, 출애굽기 때 성막 지을 때 막 예물 가져오라 할 때 너무 많은 막 이 물질을 들고 와요. 그래, 그만 가져오라. 이제 됐다 됐다 그만 가져와라. 기쁘게 드리는 거야. 기쁜 마음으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기쁜 마음으로 저 말을 예물을 기쁘게 드렸다. 똑같이 반복해서 쓰는 겁니다. 왜? 에스라는 구약에 능통한 학자입니다. 다 알아요. 출애굽기 내용에 대해서. 그거를 모티브 삼아서 다 쓰는 겁니다. 연계해서. 그런 부분들이 계속 나옵니다. 동기부여를 심어주려고 그러는 거죠. 너희들 지금 고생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 벌판에 고생하는 거, 옛날 우리 출애굽기 우리 조상들이 했던 거 우리 지금 똑같이 하는 거야. 아, 그래요? 이야, 이 의미 있네 이게. 그걸 지금 노리고 쓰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 없으면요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 팍팍한 데서 계속 동기부여 시켜주는 거야. 뭐 어떤 동기부여? 너가 지금 하는 게 제2의 출애굽기다. 출애굽기의 그 선배들 책으로만 읽었지. 너 지금 그 현장을 지금 너희들이 하고 있는 거야. 계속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첫 출애굽과 연관되고 과거 성막 시대하고 연관되어 있다는 걸 계속 말해주고 있고요. 성전에 지을 때 물질 드리는데 막 기쁘게 드렸더라, 막 이런 거 연계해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서는 제2의 출애굽기, 출바벨론기라고 이름을 지어도 뭐 하자가 없을 정도로 그 내용이라고 합니다. 작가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의도적으로 백성들한테 막 격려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썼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있죠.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1장 7절에 보면 성전 그릇이라고 있죠. 솔로몬 성전 그릇, 이 여호와의 성전 그릇 하면 딱 우리 유대인들은 읽으면 뭔 생각 나냐면요, 솔로몬 성전이 딱 생각나요. 아 맞다. 솔로몬 그때 그 성전, 백성들이 저 구절만 읽었는데도 나라를 찾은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아, 내가 저 성전 그릇을 가지고 고국으로 돌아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겠구나. 예배의 회복, 그게 딱 떠오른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게 재밌는데요. 전쟁에서 원래 지면요, 그 나라의 신상을 다 들고 옵니다. 막 마르둑이면 아까 그랬죠. 바벨론의 마르둑이고 다른 나라 신이면 신상 이따만한 걸 들고 오는데요. 유대인들은 신상이 없네. 바벨론하고 페르시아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무슨 나라가 신이 없어. 신상이 없어. 실제로 그렇잖아요. 신상이 없어요. 그래서 뭘 들고 온 줄 압니까? 그릇 들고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릇하고 술잔하고 기명 뭐 이런 걸 들고 온 거예요. 이상하다 얘들.
다 들고 오는 거예요. 다른 나라들은 뭔가 뽑아와가지고 갖다 놓는 거예요. 왜 갖다 놔? 그거 우리 위해서 일해라는 거예요. 너가 신, 바벨론을 위해서 너희들 신 일해. 이런 차원에서 데려오는 거예요. 말했잖아요. 그 당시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졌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마르둑한테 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뽑아가려고 왔는데, 성전에 들어왔는데 뭐 없어, 신상이. 그래서 그릇하고 다 들고 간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벨사살이 그 그릇 꺼내보라고 그 부어라 마셔라 하다가 고레스한테 그날 밤에 바로 죽잖아요. 그런 신성 모독을 하다가 그 성전 그릇, 기명 그릇 꺼내와서 부어라 마시다 하다가 나중에 당한 거예요. 그래서 과거 솔로몬 성전 그릇을 통한 역사적 연계성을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걸 지금 내가 지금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문화적인 그 부분들을. 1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들이 두 명이 있습니다. 스룹바벨하고 예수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1탄에는 안 나옵니다. 스룹바벨이 주인공입니다. 지금 오늘은. 그래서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여기 세스바살이 학설이 두 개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이라고 하기도 하고 스룹바벨이라고 하는데 저는 뭐 스룹바벨이라고 생각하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데리고 갈 때에라는 저 문구 있죠. 저 문구도 출애굽을 인도한다라는 저 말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 저자인 에스라는 출애굽을 생각나는 그런 문구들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세스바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살이 나중에 그 황제라는 뜻이거든요. 느부갓네살, 벨사살. 그때 살이 되는 황제입니다. 왕족입니다. 그래서 스룹바벨도 왕족이라는 거죠. 이 살이 나중에 짜르, 차르, 짜르 황제 할 때 차르라는 걸로 다 바뀌는 겁니다. 자, 이 스룹바벨이 누구냐면요, 왕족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힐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힐 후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스룹바벨이 맨 아래 오른쪽에 있죠. 스룹바벨이 딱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부분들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세어보면요, 14개가 안 됩니다. 안 맞습니다. 왜 안 맞는지 압니까? 다윗이 두 번 세어야 됩니다. 다윗을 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마태복음에서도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또 14대라. 다윗을 두 번 셉니다. 그래야 14개가 딱 들어맞습니다. 나도 맨 처음에 아무리 세어도 안 맞는 거야 이게. 많이 끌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다윗을 두 번 세어야 됩니다. 그 정도로 다윗에 대해서 끄뻑 죽습니다. 유대인들은 다윗 하면 그냥 밧세바가 잘못했지 이런 얘기합니다. <laughs> 그 정도로 다윗이 완전 끄뻑 죽습니다. <laughs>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 올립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제 성전을 지으려니까 안 가는 사람들, 남는 사람들도 엄청난 양의 돈을 다 냅니다. 그 사회 지도층에도 있었기 때문에.
그 예물 드리는 원리를 한번 보십시오. 에스라 1장 6절. 그 사면 사람들이 와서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이게 출애굽기 나갈 때 어떻게 나갑니까? 출애굽기 나갈 때도 마지막에 10번째 재앙일 때 돈을 주잖아요. 막 금, 은, 막 각종 보석을 다 받아가지고 그리고 나갑니다. 그걸 가지고 나중에 성막을 짓잖아요. 너가 이제 떠나라고. 이제 재앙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우리 재앙 더 올까 싶어서 너희들 떠나라고. 이거 줄 테니까 금도 주고 은도 주고 다 줘요. 그거 몽땅 받아와가지고 나와가지고 성막 짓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게 지금 에스라 1장 6절에 그 사면 사람들이 그대로 그 묘사하는 거예요. 주변의 사람들이 돈을 주는 거예요. 고국으로 가기 전에 준다라는 그 말이에요. 어떻게 드렸더라? 기쁘게 드렸더라. 기쁨으로. 그리고 에스라 2장 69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 다릭이요, 은이 5천만 회. 자, 이게 적어놨는데요. 금이 6만 1000 다릭은요 500kg입니다. 금이 500kg. 금액으로 지금 현재로 금액으로는요 1kg 금액이 5천만 원이거든요. 250억입니다. 은도 5천만 에 3톤, 은 3톤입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기쁘게 그 있는 사람들이 돈을 확 드렸는지 차고도 넘치는 거예요. 힘 자라는 대로가 무엇입니까? 최선을 다할 만큼, 내 힘이 닿는 대로, 내 형편이 닿는 만큼. 나는 많이 낼 수 있는데 옆에 성도님들이 건축공금 내는데 뭐 적게 내니까 나도 그 정도 맞춰서 내야지, 그게 아니라 내 형편에서 최선을 다해서 드린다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의 원리는 항상 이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쁨과 자원함과 힘 자라는 대로. 이 3대 원리를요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게 성경에 여기 나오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요거를 받으십니다. 인색하게 드리는 거나 억지로 드리는 거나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봐야 하나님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막 백성들이 많이 가져온 것처럼 그런 겁니다. 평함이나 형편이 되는데도 인색함으로 드리는 건 받지 않는다. 이 원리를 기억하셔가지고요, 하나님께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힘 자라는 대로 드리셔서 하나님 받으시는 예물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판 이스라엘입니다. 예전만 돌아온 게 아니고 지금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 벤 구리온 국제공항. 이른 새벽부터 수천 명의 환영 인파가 국제공항에 모여들었습니다. 이들이 기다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스라엘로 귀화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매년 미국에서 이스라엘로 귀화하고자 하는 유대인들을 전세기로 태워오고 이들을 환영하는 축하 행사를 엽니다. 이번 전세기를 통해 이민 온 유대인은 태어난 지 3주 반 된 아기에서부터 85세 노인까지 총 233명이었습니다.
I think the Jewish future is being paved here in Israel, and I want to be part of that.
Like, we're Jews and this is our homeland, so we have to be here. And I think that there's no other place for us to be, so I'm lucky to be able to be here.
You are no longer Jews in exile. You are Israelis.
2000년 가까이 지구상에서 사라졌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국가가 다시 세워졌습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2000년 동안 나그네 삶을 살면서도 정체성을 간직한 민족, 그들이 기적처럼 자신들의 고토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2차 성전 파괴 이후 이스라엘에 거주하던 유대인들은 몰살당하거나 세계 각국으로 흩어졌습니다. 그 이후 이스라엘 땅은 로마, 비잔틴, 오스만 제국 등의 통치를 거치며 점점 더 황폐해져 갔고 결국 1차 세계대전 후에 대영 제국 통치령으로 넘어갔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고토로 돌아가기 위한 운동을 시작했고 1917년 영국의 벨포 선언 이후 드디어 합법적으로 조국의 건국을 보장받게 됩니다. 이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로 대거 이주하였고 1948년 드디어 이스라엘을 건국했습니다. 1948년 이후 300만 명의 유대인들이 세계 각국에서 알리야를 했고 현재 650만 명의 유대인이 이스라엘에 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랜 세월 내년에는 예루살렘에서 라는 기도를 할 만큼 고토로 돌아가려는 소망이 간절했고 그 소망이 시온주의로 발전해 결국 이스라엘 건국을 이끌었습니다. 거기에는 또한 성경이 근간이 되었습니다.
End of 2013, a report that states that for the first time since the time of the Second Temple, the number of Jewish people in Israel exceeds the number of Jewish people in the rest of the world combined.
Really?
In other words, God has done it in such a way that we now get to live in a time where the majority of the Jewish people actually reside in Israel.
Wow. That's phenomenal. Wow.
But this is only the first phase.
Okay.
As we look at Ezekiel 37, God is telling the prophet to prophesy twice over the dry bones.
Okay. Yes.
And the first time he prophesies, then the dry bones, they come together, and then there's flesh, and then there's a whole army of basically dead people, corpses, all over the valley.
Right. Right. Right.
And then God says to him, now prophesy the second time. And when the prophet is prophesying the second time, then the Spirit comes and people come alive.
Right. They come alive. Right.
And I believe we are living in a time where the physical gathering, I'm not saying it's finished, but I think it reached a point where God already began, and we see that now in the growth of the Messianic movement, to breathe the Spirit, so there's a beginning of a spiritual revival.
Right.
네, 다음은 2장에 여러분 펴시면 아까 명단밖에 안 나옵니다. 귀향자의 명단만 쫙 처음부터까지 명단만. 그거 왜 그렇게 명단을 공개했을까요? 아까 우리 입장에서는요, 이 참 지루합니다 이런데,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이 사람들이 너무 소중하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격려 차원에서 기록을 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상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걸 통째로 할애를 해버립니다. 2장 통째로. 아니, 에스라 해봐야 10장밖에 안 되는데 한 통째로 사람 이름 명단 써버리면 얼마나 큰 걸 차지하십니까? 10분의 1을 차지해버리는데 그냥 몇 명 몇 명 누구 왜 몇 명 돌아왔다 이렇게 끝날 수도 있는데요. 그래 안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 히브리서에 나오죠. 하나님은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해라고 히브리서에 반드시 적혀져 있습니다. 어릴 때 막 선생님이 노트 주잖아요. 막 열심히 숙제해오면 노트 주잖아요. 상으로. 노트 주면 그거 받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커서 그 정도 살 수 있는 정도 되면 그 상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그렇죠? 노트가 아니라 노트북을 줘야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예, 그 정도 되면 이제 움직입니다. 그거는 선생님보다 내가 커지면 선생님이 내건 상은 아주 우습게 여기게 되는 거죠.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의 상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상 주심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께로 바로 나아가지 못한다고 분명히 히브리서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상을 우습게 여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됐다는 거죠. 내가 주인 돼서 하나님 컨트롤하고 내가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심을 믿는다면요, 하나님의 상을 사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떠나는 사람이 귀하다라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데 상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기억하겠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역사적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걸 기록한 겁니다. 이 사람들 명단을. 세 번째는요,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읽어보세요. 다양한 그룹, 제사장, 일반 사람 다 나옵니다. 그리고 기쁨과 자원함으로 드렸다라는 거죠. 상 주시는 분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처럼 설렁설렁 사는 사람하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았던 사도 바울하고 나중에 우리 하늘나라 올라가지고 똑같은 평가를 받으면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정의의 하나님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은 하늘나라에서 우리보다 훨씬 높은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정의고 공평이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